똥손! 공유 사무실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전기요금을 아끼려고 스마트 스위치를 다신다고 합니다. 똥손이 달려가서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. 스마트 스위치로 전기요금 아껴보세요. 똥손! 구성품, 스위치, 나사, 노이즈 필터, 설명서. 이 밑에 홈이 있는데 홈을 해서 위로 올리면은 빠져요. 있어. 야, 이걸 떼보면은 위에 한, 밖에 한 선이 들어오고 요렇게 연결돼 있죠. 이렇게 연결돼 있고 얘가 순서대로 되는 거거든요. 보시면은 이게 요 뒤에 보면 이제 일 구, 이 구, 삼 구 전원 돼 있잖아요. 구멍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란 말이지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러니까 일 구라고 하는 게 얘를 의미하는 거고, 이 구, 삼 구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여기서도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나와 있고, 이 전원은 이 빨간 걸 의미하는 거예요. 빨간 거. 일 번은 백오십 와트까지만 해야 되니까 삼 번을 여기다 넣는 거지. 그죠? 예. 드라이버를 이렇게 누르면, 이렇게 누르잖아요. 누르면 이게 빠져. 이거 누르고 있으면 누르고 빼면 빠져요. 그 다음에 빠진 거를 여기 일 번에 넣어야 되잖아요. 일 번, 일 번, 일 번에다가 하나씩 옮기자고. 일 번에다가 밀어 넣는 거죠. 일 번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이 이제 이 번이 되고 이 번이 삼 번. 음. 하나씩 들어갑시다. 두 번째 거 연결을 했다. 네. 어, 일단 이제 고정하기 전에 한번 켜보고 잘 되는지 확인을 하고 할 테니까 도란스 올려주세요. 여기 밑에 홈, 밑에 홈이 있어요. 홈에다가 나사 드라이버 넣고 이거 빼서 이제 요거를 집어넣고, 원래 있던 자리에다가 나사못을 고정. 아, 이거, 이거 쇠도 뚫을 수 있는 날카로운 나사못이거든요. 얘를 한번 뚫어 볼게요. 원래 드릴로 해야 되는데 드릴이 없으니까 한번 뚫어보지. 뚫려라, 뚫려라. 뚫렸어, 뚫렸어. 두 가지 주의하세요. 첫 번째, 앱 설치 전에 와이파이는 집 무선 공유기 이 점 사 기가로 연결하세요. 오 기가에서는 잘 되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스마트 스위치에 집 와이파이 정보를 입력하기 위해서 스마트 스위치 와이파이로 연결한 후에 다시 가정용 와이파이로 연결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동영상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앱 설치, 회원 가입, 에스케이티 아이디도 사용 가능합니다. 티아이디로 로그인, 기기 등록, 조명기기 스마트 스위치 선택, 반디 스마트 스위치 선택, 가정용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에 연결합니다. 가정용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일 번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릅니다. 깜빡깜빡 할 때까지. 다음, 스마트 스위치로 연결을 합니다. 가정용이 아니라 반디로 시작되는 거. 다음, 엘이디가 깜빡깜빡 하던 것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면 성공한 것입니다. 이제 편리하게 스마트 스위치로 전기요금을 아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똥손!